감사합니다. 아, 정말 뭐라고요? 아우, 너도 잘생겼어요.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농담입니다. 아, 저희 아이언 마스크 드디어 2018년 9월 13일 날 시작해서 오늘 11월 18일 총 87회 공연을 끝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먼저 저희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도움 주신 분들 잠깐 소개하고 그리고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공연을 위해서 도움을 주신 키움 인베스트먼트, 하나투어, 라이브 임팩트, ENT, KENC, 쇼원 컴파니, 그리고 광림아트센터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공연을 제작한 주식회사 메이커스 프로덕션과 주식회사 킹아이 컴파니의 최민호 대표님 이하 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공연을 만들어주신 크리에이티브 팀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여기 나오시지는 않습니까? 숫기가 없어서요. 예. 아이언 마스크의 연출 노우성 연출님, 지인우 작가님, 김성수 음악 슈퍼바이저님, 최정윤 작곡가님, 최한울 음악감독님, 박지선 안무감독님, 김정열 무술감독님, 박지민 무대 디자이너님, 구윤영 조명 디자이너님, 권도경 음향 디자이너님, 한정임 의상 디자이너님, 김숙희 분장 디자이너님, 신은혜 소품 디자이너님, 박준 영상 디자이너님, 방한석 기술 감독님, 서정민 제작 무대 감독님, 김준규, 이경은 무대 감독님을 비롯한 광림 아트센터 감독님들과 이하 모든 스태프 여러분 고생하셨고 감사드립니다. 네. 아우, 정말 이런 환호 정말 오랜만에 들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음으로 진심 어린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저희가 오늘까지 87회를 해오는 동안 더블 캐스팅, 트리플 캐스팅 맡아주신 배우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대로 나오시죠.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 일렬, 네, 인사 나중에 하시고요. 네, 일단 무작위로 제 옆에 계신 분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토스 역할 해주신 김덕환 배우님, 그리고 역시 아토스 역할 해주신 박준규 배우님, 그리고 포르토스 역할 해주신 조남희 배우님, 그리고 포르토스 역할 해주신 이병준 배우님, 그리고 루이 필립 역할의 산들 배우님, 그리고 라울 역할의 진호 배우님, 그리고 역시 라울 역할의 유현석 배우님, 그리고 저의 파트너 역할을 해주신 정려원 배우님, 크리스틴 역할을 해주신 양서윤 배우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라미스 역할을 해주신 류창우 배우님. 아, 내 뒤에 있으니까 모르잖아요. 자, 마지막으로 마르크 역할을 해주신 장대훈 배우님. 네, 그럼 일단 자기 배역들 옆으로 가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로 앤 역할을 해주신 김하선 배우님하고 그 다음에 달타냥 역할을 저랑 같이 해주신 이건명 배우님은 다른 공연 일정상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김하선 배우님은 이화 사거리에 있고요. 이건명 배우님은 신도림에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건 이따 소개해드리려고 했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세실 역할을 같이 더블로 수고해주신 이기정 배우님, 그리고 한 분 더 우리 루이 필립 얼터를 해주신 이준호 배우. 네, 이렇게 대식구가 저희 아이언 마스크를 하기 위해서 모였었습니다. 네, 그러면 간단하게 한마디씩 한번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